그래서 러시아 이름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거 한번 봤습니다. 그러면 자, 제가 여기다는 안 달아놨어요. 제가 무리하는 건가요? 앞에서 제가 한 번씩 다 예, 배웠, 배웠던 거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는 이제 그 발음을 안 써놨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인사하는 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름 얘기하는 거 배웠고요. 그 다음에 이름 물어보는 거 배웠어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름을 얘기하는 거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안 배운 거 두 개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давайте. Давайте가 뭐냐면요. 뭐뭐 합시다 라는 뜻이에요. 자, 뭐뭐 합시다. 뭐뭐 합시다. 그 다음에 познакомимся. Познакомимся. 이게 뭐냐면 그냥 뭐 소개합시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처음 뵙겠습니다 라는 정도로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말로는 뭐 처음 뵙겠습니다. 그죠? 인사죠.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제 이름은요. 땡땡땡. 제 이름이요? 제 이름은 땡땡땡입니다. Как вас зовут? 당신, 어, 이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제 이름은요. 땡땡땡. 제 이름은 여용진입니다. 그러면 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라는 뜻이죠. Очень이 영어로 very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приятно 반갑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라는 뜻이거든요. 자, 요거 한번 따라해 볼게요. Давайте познакомимся. 자, давайте познакомимся.
Давайте познакомимся.
자, 밑에는요. Очень приятно.
Очень приятно.
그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강세 있는 건 좀 길게, 일부러 좀 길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Приятно. Очень приятно. 자, 그러면 이거 읽으실 수 있으시죠? 기억나시나요? 자, 제가 다시 한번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한번 읽어본 다음에 한번 옆에 분들과 한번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Давайте познакомимся.
Давайте познакомимся.
Меня зовут 여용진.
Меня зовут 여용진.
제, 제 이름 따라하시면 돼요. 본인, <laughs> 선생님 이름을. 자, Как вас зовут?
Как вас зовут?
Меня зовут.
Меня зовут
그렇죠. Очень приятно. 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자, 처음 뵙겠습니다. 제 이름은, 제 이름은 여용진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제 이름은, 제 이름은 뭐 땡땡땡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거를요, 제가 한국말로 해볼 테니까 이거를 러시아어로 한번 해보세요. 하실 수 있으시죠? 자, 한번 제가 한국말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처음 뵙겠습니다.
그죠? 제 이름은요. 제 이름은 여용진입니다.
Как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Как вас зовут?
제 이름은요. 제 이름은 여용진입니다.
Меня зовут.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Очень приятно.
그렇죠? 제가 무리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제 다 외우셨죠? 그러면 두 분씩 짝을 져서 한번 처음 만나는, 만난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해서 서로 이름을 물어보고 그 다음에 만나서 반갑습니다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Здравствуйте, да. Здравствуйте. Давайте познакомимся.
그러니까 이게 이거는 이제 만약에 제가 처음 뵙, 처음 뵙는 사람한테 가잖아요. 그럼 이제 인사를 해야죠. Здравствуйте, 그죠? Давайте познакомимся. 먼저 제 소개를 하는 거죠. 그래서 меня зовут 여용진, 네, как вас зовут. 그러면 여, 이제 성함을 얘기해 주시면 이제 очень приятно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러시아, 러시아에 딱 갔을 때 이거 처음 보는 사람을 만났을 때 인사를 하고 싶은 거예요. 가서 이제 인사를 해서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제 이름은 여용진입니다. 먼저 통성명을 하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럼 그쪽에서 이름을 말하잖아요. 그러면 아, 정말 반갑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명함을 이제 서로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거죠.